오늘의 말씀은 베드로전서 삼 장 십팔 절에서 이십이 절입니다. 그리스도께서도 단번에 죄를 위하여 죽으사 의인으로서 불의한 자를 대신하셨으니 이는 우리를 하나님 앞으로 인도하려 하심이라. 육체로는 죽임을 당하시고 영으로는 살리심을 받으셨으니 그가 또한 영으로 가서 옥에 있는 영들에게 선포하시니라. 그들은 전에 노아의 날 방주를 준비할 동안 하나님이 오래 참고 기다리실 때에 복종하지 아니하던 자들이라. 방주에서 물로 말미암아 구원을 얻은 자가 몇 명뿐이니 겨우 여덟 명이라. 물은 예수 그리스도께서 부활하심으로 말미암아 이제 너희를 구원하는 표니 곧 세례라. 이는 육체의 더러운 것을 제하여 버림이 아니요 하나님을 향한 선한 양심의 간구니라. 그는 하늘에 오르사 하나님 우편에 계시니 천사들과 권세들과 능력들이 그에게 복종하느니라. 십팔 절 상반절입니다. 그리스도께서도 단번에 죄를 위하여 죽으사 의인으로서 불의한 자를 대신하셨으니 이는 우리를 하나님 앞으로 인도하려 하심이라. 베드로는 의를 위하여 고난을 받으라고 했습니다. 선을 행함으로 고난받는 것이 하나님의 뜻이라고까지 말했습니다. 그리스도께서 그렇게 하셨기 때문입니다. 그리스도는 우리 죄를 용서하기 위해 온 우주 역사상 단 한 번밖에 없을 제사를 드리셨습니다. 흠없는 유월절 어린 양처럼 인간의 몸을 입고 오신 죄 없으시고 완벽하게 의로우신 성자 하나님께서 불의한 우리의 죄짐을 지시고 죽으셨습니다. 우리는 왜 태어났는지, 무엇을 위해 어떻게 살아야 하는지 모든 것을 망각한 채 길을 잃고 어둠 속에 방황했습니다. 그런 우리를 구원하시고 영혼의 목자와 감독 되신 이에게 인도하셨습니다. 이제 우리는 방황하지 않습니다. 하지만 여전히 타락한 세상의 조류 앞에 내 자신은 무력하게만 느껴집니다. 그러나 하나님 뜻에 따라 의를 위하여 고난을 받고 선을 행함으로 고난 받읍시다. 우리가 결말을 다 알 수 없어도 하나님은 우리를 통해 일하십니다. 우리 작은 순종을 통해 말입니다. 십팔 절 하반절에서 이십 절입니다. 육체로는 죽임을 당하시고 영으로는 살리심을 받으셨으니 그가 또한 영으로 가서 옥에 있는 영들에게 선포하시니라. 그들은 전에 노아의 날 방주를 준비할 동안 하나님이 오래 참고 기다리실 때에 복종하지 아니하던 자들이라. 방주에서 물로 말미암아 구원을 얻은 자가 몇 명뿐이니 겨우 여덟 명이라.
육체로는 죽임을 당하시고는 성육신하신 예수님의 십자가 죽음을 가리킵니다. 영으로 살리심을 받으셨음은 예수님이 부활의 육체를 가지고 다시 사신 것을 가리킵니다. 영으로 가서 옥에 있는 영들에게 선포하시니라는 노아 때 온 세상을 유혹해 홍수 심판에 이르게 한 타락한 천사들, 곧 마귀들에게 그들의 최종적 패배와 멸망을 선언하셨다는 뜻입니다. 지금도 세상의 타락상을 듣자면 죄악을 조장하는 마귀의 권세는 공고해 보입니다. 하나님 뜻에 따라 우리가 선하고 옳은 행동을 할 때 세상으로부터 갖가지 고난을 당하면 신앙은 한없이 무력해 보입니다. 그러나 그리스도께서 이미 십자가와 부활로 마귀의 최종적 패배를 확정 지으셨습니다. 그리고 마지막 심판 때까지 우리가 아무리 약하고 적은 수여도 반드시 우리를 지키시고 새하늘과 새 땅에 들어가게 인도하십니다. 노아의 가족 여덟 명을 끝까지 지키시고 구원하신 것처럼 말입니다. 하나님의 눈은 지금도 우리를 향하고 있습니다. 이십일 절입니다. 물은 예수 그리스도께서 부활하심으로 말미암아 이제 너희를 구원하는 표니 곧 세례라. 이는 육체의 더러운 것을 제하여 버림이 아니요 하나님을 향한 선한 양심의 간구니라. 노아 때 온 세상은 홍수로 멸망당했지만 노아의 가족은 홍수를 뚫고 살아났습니다. 지금도 우리는 홍수와 같은 최후 심판을 기다리고 있습니다. 온 세상은 최후의 심판으로 완전히 멸망당할 것입니다. 이 가운데 우리에게 살 길이 주어졌습니다. 노아의 가족이 홍수를 뚫고 살아난 것처럼 말입니다. 그것은 바로 예수를 믿고 세례받는 것입니다. 이 구원은 예수님의 죽으심과 부활로서 가능하게 됐습니다. 그런데 예수 믿으면 모든 죄를 다 용서받지만 죄 짓는 우리 더러운 옛 습관이 일시에 사라지는 건 아닙니다. 그러므로 예수를 믿고 세례받는 것은 하나님을 향한 선한 양심의 간구이기도 합니다. 즉 세례는 예수를 믿으며 남은 평생을 하나님 뜻에 따라 옳은 길로 걸어가겠다는 맹세입니다. 우리는 세례받을 때 맹세한 대로 고난을 무릅쓰는 한이 있어도 선하고 옳은 결정을 내리고 그 결정을 살아내야 합니다. 이십이 절입니다. 그는 하늘에 오르사 하나님 우편에 계시니 천사들과 권세들과 능력들이 그에게 복종하느니라. 죽으시고 부활하시고 악한 영의 세계마저 완전히 정복하신 그리스도께서 하나님 보좌 우편에서 온 우주를 다스리는 대권을 받으셨습니다. 그리스도께서는 곧 최후의 심판장으로 세상에 다시 오실 것입니다. 노아처럼 오늘도 묵묵히 하나님 뜻에 순종합시다. 선하고 옳은 길로 걸어갑시다.